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육일 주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외친 지 이백이십삼 일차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어, 사월 육일 우리 친구 종일이 생일이네요. 종일아 생일 축하한다. 음. 어, 여기는 지금 대천 해수욕장이거든요. 저는 그래서 친구들이랑, 어, 또 모임이 있어가지고 대천 해수욕장에 왔는데, 저는 오늘 또 바로 지금 여섯 시 한 십오 분 됐거든요. 바로 또 오늘 미사를 드리러 광주로 출발을 해볼 생각입니다. 가기 전에 이렇게 오늘 또 이 몰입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황농문 작가님께서 미국에서 포스트닥으로 있었을 때인데 다들 연구만 하시는데도 엄청나게 행복한 얼굴이었다고 해요. 그러면서 하신 생각이, 누가 옳은가? 내가 옳은가? 아니면 윤 교수님이나 로스 박사가 옳은가? 저 사람이 근무하는 직장은 연구소이고 저 사람의 직업은 연구원이다. 연구소에서 근무하는 연구원이 자신이 하는 연구에만 관심이 있고 하루 종일 즐거운 얼굴로 연구만 하는데 나는 무엇이 왜 잘못되었다고 생각하는 걸까? 혹시 내가 잘못된 것은 아닐까? 어쩌면 내가 아마추어이고 그분들이 정말 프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본인도 이제 연구를 계속적으로 많이 하려고 하고 어떤 논문을 쓰려고 하다가 이런 생각이 드신 거예요. 백여 편의 논문들과 내 인생을 맞바꾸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었다. 은퇴할 때까지 모든 것을 희생하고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려고 하는데 그 노력의 결과와 내 인생을 바꾸고 싶지 않은 것이다. 결국 내가 잘못된 길을 선택했다는 이야기다. 왜냐하면 물론 연구를 해가지고 엄청 행복해 하시는 그런 연구원들도 계시지만 우리 작가님께서는 그렇게 살고 싶지 않다는 생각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본인이 왜 이런 선택을 했는지 생각을 해보았고 자기의 자유의지가 하나도 없었다고 생각을 하면서 후회하지 않을 삶 혹은 직업을 새롭게 찾아야 한다, 그런 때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후회를 한다면 그것은 실패한 인생이다. 음, 이제라도 올바른 직업을 찾아보자라는 생각을 하시고 그 길이 비록 가시밭길이라고 해도 후회하지 않을 길이라면 기필코 가리라 마음을 먹었다라고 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몰입을 경험하시기 전에 본인이 포스트닥으로 미국 갔을 때 있었던 경험을 이야기를 하시면서 정말로 물론 그런 사람들의, 어, 삶이 잘못됐다고 이야기한 건 아니죠. 어, 그러죠. 근데 하지만 이제 본인의 어떤 이야기를 하면서 나는 정말 어떻게 후회하지 않을까라는, 후회하지 않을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엄청 고민을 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저는 오늘 또 이렇게 친구들이랑 같이 모임에 와서 너무 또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물론 지금, 어, 제가 조금 더 집중해야 될 시기고, 어, 지금 또 정책지도사로서 조금 더 밀도 있게 삶을 살아야 하지만 또 이렇게 원래 뭐 약속이 돼 있던 이 모임이 또 와서 친구들과 또 시간을 보내면서 가끔 이렇게 힐링하는 것도 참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 내가 후회하지 않으면 되니까요. 대신 또 가서 조금 더 오늘 또 밀도 있게 집중해가지고 또 해야 할 일을 하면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주일 잘 보내시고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고민해 보시고 그런 또 여유 있는 오늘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 나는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산다. 둘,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셋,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넷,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하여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다섯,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여섯, 매일매일 영어 공부, 일본어 공부를 꾸준하게 했더니 삼 개국어 능통자가 되었다. 일곱, 매일매일 삼십 분 독서 습관으로 인해 드디어 내 책이 발행되었다. 여덟, 매일매일 일만 보 걷기를 통하여 건강관리 꾸준하게 했다. 아홉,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이미 다 이루어졌다. 오늘도 파이팅! 여러분 주일 잘 보내시고 오늘도 분명 멋진 일이 일어날 거예요.